안녕하세요. 일단 이야기를 시작하기 앞서 이 이야기는 본인이 겪은 100% 실화입니다. 픽션은 전혀 없습니다. 때는 1년 전쯤 제가 고3 수험생일 때 일입니다. 저는 안산에 있는 초지고등학교를 다니고 있었죠. 상황 이해를 돕기 위해 잠깐 저희 학교 구조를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초지고에는 본관 건물 하나와 별관 건물이 두 개 있는데 별관 건물 두 동은 서로 마주보고 있는 형태입니다. 별관 A에는 제가 입학하고 나서 짓던 청운관이라는 체육관이 있고요. 별관 B 2층에는 저희 반이 있었습니다. 저희 반에서 별관 A가 훤히 다 보였죠. 사건이 일어났을 때는 고3 1학기 기말고사 시즌이었습니다. 대학의 심각성을 알지 못하고 놀던 1, 2학년 때와는 달리 고3 때는 정말 열심히 공부만 하던 때였죠. 기말고사가 금토월화였는데 토요일에 시험이 끝나고 곧장 집으로 와서 열심히 공부를 했습니다. 월요일에 볼 과목이 3개였는데 잘 생각은 나지 않지만 중요 과목 2개, 예체능 1개였던 것 같습니다. 그 중에 영어 과목이 하나 있었는데 영어는 평소에 좋아하던 과목이어서 틈틈이 준비를 했기 때문에 나머지 두 과목을 다 끝내고 영어를 하려고 봤습니다. 그런데 이런, 교과서만 가져오고 EBS 교재를 놓고 왔지 뭡니까? 이런 말도 안 되는 경우가 있다니. 다른 학교도 그럴지 모르지만 저희 학교는 EBS를 중요하게 생각해서 7교시 끝나고 EBS를 따로 틀어주고 시험도 교과서 5대5로 나올 정도였습니다. 다음날 학교에 가서 대충 벼락치기로 하긴 힘든 과목일 뿐더러 양도 장난이 아닌지라 눈물을 머금고 학교로 향했습니다. 여름이라 낮이 길긴 하지만 9시가 넘은 시간이라 이미 깜깜해진 상태였죠. 경험해보신 분은 아시겠지만 야심한 밤에 학교는 정말 오금이 저릴 정도로 음침하죠.
그래도 가장 중요한 시기에 시험을 망칠 수는 없었기 때문에 별관 B2층에 있는 저희 반으로 향하게 됐습니다. 비상구의 초록불빛과 도로에 가로등이 있었기 때문에 망정이지 정말 음침하고 자꾸 예전에 봤던 공포물이 생각이 나서 귀신을 믿지 않는 저도 다리가 다 후들거리더라고요. 간신히 반에 도착해서 문위 열쇠를 더듬더듬 찾아 꺼내고 문을 따고 나서 불을 켜고 들어갔습니다. 다행히 제 사물함을 열어서 EBS 교재를 꺼내고 나오려는 순간 위에서 언급했다시피 저희 반에서 반대편 별관 A가 훤히 보입니다. 4층까진 교실이고 5층부터는 신설한 체육관이죠. 그런데 그 5층 체육관에 좁고 길쭉한 창문에 무언가가 언뜻 비치더라고요. 그 사람 형상을 띠고 있는 그 무언가가 말이에요. 그런데 그게 움직이는 겁니다. 약간 부자연스러운 그런 움직임으로요. 순간 저는 뭔가에 홀리기라도 한 듯 그곳을 멍하니 쳐다봤습니다. 공포란 감정이 나오기 전에 먼저 고개를 드는 호기심이었죠. 그때 당장 달래서 나왔어야 했습니다. 그렇게 쳐다보고 있는데 순간 그 무언가의 눈이라고 생각되는 부분이 저랑 딱 하고 마주쳤습니다. 잘 생각이 안 나지만 분명히 눈이 마주쳤다고 생각했죠. 그리고 나서 그것이 절 보고 씩 웃는 것 같은 그런 착각이 들었습니다. 순간 등에 소름이 돋고 공포란 놈이 슬슬 고개를 쳐들더군요. 순간 그것이 창문에 사라졌습니다. 그리고 저는 정말 안도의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그런데 별관 A는 1층부터 5층까지 이어져 있는 계단은 모두 유리로 되어 있었기 때문에 사람이 오르고 내리는 게 다 보이도록 되어 있었습니다. 창문에 사라진 그것이 목, 어깨, 팔꿈치, 손목, 손가락부터 무릎, 발목까지 몸통에 달린 관절이란 관절은 모조리 기이한 방향으로 꺾으면서 우사인 볼트보다 1.5배는 빠른 속도로 계단을 뛰어내려오더군요.
거짓말 안 하고 5층에서 1층까지 도달하는데 한 10초? 그 내로 걸린 것 같더군요. 시야에 모두 들어오는 거리쯤 왔을 때 그것의 본 모습을 봤습니다. 온몸이 불에 그을린 것처럼 새까맣고 제가 눈이라고 생각했던 곳은 뻥 뚫려 있었고 입은 끔찍할 만큼 찢어져 있어서 피를 질질 흘리더라고요. 그러더니 제가 있는 교실 건물로 미친 듯이 뛰어오더니 건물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관절을 모조리 꺾으면서. 그때까지만 해도 저는 멍하니 그것을 쳐다보고 있다가 건물로 들어오는 모습을 보자마자 퍼뜩 정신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태어나서 정말 처음으로 이런 생각이 떠올랐습니다. 정말 잡히면 난 죽는다. 진짜로 죽는다. 머릿속에 온통 생각이 도배가 되기 시작하면서 저는 공포에 몸이 떨려 무작정 뛰기 시작했습니다. 그것이 들어온 반대편 현관으로 죽어라 뛰었습니다. 진짜 태어나서 그렇게 미칠 듯한 스피드를 내본 건 처음인 것 같았습니다. 반대편 계단에 다다라서 내려가기 전에 왜 그랬는지 진짜 후회돼서 미치겠는데 저는 뒤를 돌아봤습니다. 술래잡기 할 때 술래가 어딘지 확인하는 것 같이 말이에요. 그것이 다 올라와서 복도를 가로질러 오고 있더군요. 제가 있던 그 교실 부근쯤. 아시겠지만 학교 복도 소리는 굉장히 잘 울리죠. 그리고 그때는 아무도 없는 고요할 때라. 그것이 관절을 꺾으면서 낸 소리가 스테레오로 생생히 들리더군요. 진짜 그냥 들어도 온몸에 소름이 바짝 쏘고 오금이 저리는 뼈 갈리는 소리가 제 눈앞에 영상과 함께 보이니까 진짜 미치겠더라고요. 그리고 그것의 속도를 생각했을 때 금방 따라잡힐 거라는 불안감 때문에 다리가 후들후들거려서 제대로 뛰지도 못하겠고 정말로 죽고 싶었습니다.
그렇게 미친 듯이 뛰고 정신을 차려보니 저는 정문을 벗어나 학교 밖으로 나와 있더군요. 그 사실을 인지하고 나서 다리가 풀려 바로 주저앉았습니다. 그리고 무의식적으로 고개를 돌려 저희 교실을 봤는데 있더라고요. 교실 창문에 서서 저를 빤히 보는 그 빌어먹을 놈이. 저는 곧바로 벌떡 일어나서 집까지 전력 질주해서 도망갔습니다. 날도 더웠는데 미친 듯 10분간 뛰니 집에 다다랐을 때는 이미 땀에 쩔어 있었습니다. 그 후 공부고 뭐고 다 때려치고 씻지도 못하고 방에 처박혀서 밤새 덜덜 떨었습니다. 난생 처음 겪어보는 미스테리한 일이라 공포는 배가 되었습니다. 그렇게 밤을 꼴딱 새고 나니까 시험 걱정이 돼서 아침 일찍 학교로 갔습니다. 벼락치기라도 해야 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었죠. 등교 시간보다 1시간 일찍 가니까 선생님도 없고 아직 등교하는 애들도 없어서 상당히 적막하더군요. 하긴 6시 반에 사람이 많을 리가 없지. 자연스럽게 어제 일이 생각나면서 갑자기 또 무섭더라고요. 2층 복도에 다다라서 교실로 향하는데 교실 앞에는 어제 제가 정신없이 도망치느라 떨어뜨린 EBS 교재가 보이더군요. 근데 가까이 가서 교재를 주보던 저는 정말 기절할 뻔했습니다. 교재 한 손으로 잡은 듯한 핏자국이 남아있더군요. 선명하진 않았지만 누가 봐도 손자국이라고 생각할 만한 핏자국이 있었습니다. 아, 정말이지. 19살이나 먹고 눈물 질질 짤 뻔했습니다. 바로 교재 북북 찢어서 저희 건물 옆에 있는 분리수거장에 곧바로 내다버렸습니다. 그 후에 영어 성적은 말 안 해도 아시겠죠? 예, 그렇습니다. 아주 개떡을 쳤습니다. 졸업할 때까지 야자를 하다가도 9시쯤이 됐다 싶으면 체육관 쪽은 아예 쳐다보지도 않았습니다. 뭐 지금은 잘 살고 있는데 저녁에 가끔 지나가다가 불이 다 꺼진 학교를 보면 그때의 공포가 되살아납니다.